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창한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네, 오늘 한번 제가 좋아하는 소목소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정석이요? 그건 정석이 아닌데. 날짜 걸침하고. 네. 또 매나요? 아, 이건 아니죠. 두나요? 에이. 한번 더 밀고 마늘강 어디 둬요? 에이. 이게 돼요? 이게 안 되잖아요. 두고 두면? 에이, 뭐예요, 이거. 두면 두나요? 맞고 둘 때 단수 있나요? 단수 치고 이으면 빠지면 먹나요? 씌우면 어떻습니까? 어렵긴 하지만 이야, 이걸 나와요? 아, 지독합니다. 막으면 요렇게요. 막으면 두고 이걸 막아야 되나? 그래도 막아야겠죠? 아, 이게 아닌가. 막고 여기 어떻습니까? 어깨 지품 막고. 와, 이렇게 실리를 땡긴다고요? 꽉 막으면 도대체 어디 두려고 하시는 거죠? 먹나요? 단수치 먹으면요?
이거는 단수 치고 단수 치면, 에이, 우리 너무 의욕적으로 두신 것 같아요. 네, 이런 마우스 미스를 두시다니. 우와, 맞으면 둘 때 두고. 하, 의욕적으로는 뒀는데, 근데 잘 뒀어요, 상대방도. 왜 여기를 안 나가보죠? 이게 다 죽어서 끝났긴 했는데, 네, 한번 복귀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백이 별론데, 네, 나와 끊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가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실전 이거 붙임하고, 이거는 이렇게 되니까 붙이니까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원래는 이거 붙이지 말고 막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두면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 제가 좋은 것 같고, 네, 실전은 붙이는 건 이상했어요. 네, 막상 당해가지고, 네, 이렇게 하고, 여러분 이 수는 여러분들이 배울만 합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 한 칸 띄우는 수까지 배울만한 수입니다. 여기까지 해서는 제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나와도 의미가 없었어요, 이거는. 네, 이건 집이 제가 커가지고, 네, 여기서도 이렇게 뒀는데, 이미 이렇게 막혀서는 좀 많이 힘들어요, 백이. 예, 이거는 이미 제가 많이 줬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우리 한창한바둑TV를 잘 보셨죠? 항상 늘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바둑 실력이 많이 많이 느시길 바라겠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네, 속력행마로 승리했습니다. 한번 다음 판 한번 더 볼까요?
오, 좋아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목 한번 두고, 네. 소목 두고, 날일자 붙임하고, 거길 뒀어요. 네, 날일자 두고. 그럼 저 한약 좀 먹겠습니다. 네. 제가 몸이 안 좋아서 한약을 좀 먹었습니다. 붙이고 제끼고. 네, 실리적인 한 수이죠. 하고 치고, 넓게 벌리고, 다 하고. 원래 여기 받는 게 정수인데 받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 다음 수는 어딜까요? 우와, 빠지는 수가 이거 두는 수는 별거 없을 것 같고, 이거 둘 때 제끼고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냥 제끼나요? 그럼 찝어서 이거는 밀고, 네, 실리적인 한 수를 두고 날일자. 날일자일까요? 한 칸일까요? 한 칸 두겠습니다. 네, 나와 끊는 수가 있으니까요. 네. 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죽어요. 날일자. 받는 건 좀 그런가?
에이, 제껴버리죠. 던져버립니다. 오고쳐 둡니다. 이 정도야 뭐. 네. 빠져서 빠지고. 에이, 뭐 이거는 뭐 아무렇지 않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를 짜 씌웁니다. 지금 중앙을 둘 텐데 왜 변을 그렇게 들어가죠? 좋은 수 아닌데요. 빠지면 좋은 수가 아니죠.
하나, 둘,
여기 두면 어떨까요? 네, 여기 한번 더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게요. 일단 넓혀 가겠습니다. 여기 뭐 집이라고 저한테 주는 건가요?
하나, 둘, 셋.
어우, 약간 뛰고 나를 쪄 못 나가게 막고요. 상대방이 나갔습니다. 뭔가 패배를 의식한 그림 아닌가요? 이게 살았지만 별게 없어요.
네.
대국을 시작합니다.
다시 더 보겠습니다. 어떻게 살아나가나요? 다음 수가 마땅치 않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노골적으로. 더 노골적으로 둘까요? 두고 두고 두나요? 그럼 대마사냥 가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두나요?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가겠습니다. 둘 대 한 칸.
하나,
잡지 않을까요, 제가? 잡을 것 같습니다. 우와. 빠지면 뭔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네, 백이 죽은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밀면은 이렇게 찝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밀어서 더 크게 잡겠습니다. 빠지면 원수를 노리는 거죠.
하나, 둘, 셋.
이으면 아무것도 아니지 않나요? 제끼면 우와, 뭐 어떻게 두겠다는 거야? 집이 날 수 있어. 아, 지켜도 뭐 집이 안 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만 지켜도 <laughs> 어떻게 둬도 안 될 것 같은데. 저렇게 두고 있네. 아, 저한테 다음 판 신청을 해도 안 됩니다. 어우, 그래도 좀 잘 두는 6단이네요, 보니까.
하나, 둘, 셋.
네. 잘 두는 6단이시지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딜 둬도 안 돼. 어딜 둬도 안 돼요. 어딜 둬도. 어딜 둬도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입니다.
네, 저의 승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상이 됩니다. 막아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한 번 더 손 빼도 잡을 것 같은데. 네, 호구 쳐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요 중앙 대마를 다 잡는, 네, 바둑. 작업. 한 번 더 손 빼도 되지 않을까요? 알겠습니다. 아, 한 번 더 손 빼고 싶지만 그냥 네, 이 정도로 마무리. 맞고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승리했습니다. 상대도 잘 두는 선수였는데 저한테는 안 되죠. 저도 6연승. 네, 6연승이네. 둘 다 5연승 하다 저한테 졌네요. 5연승 하는 6단끼리 뒀네요. 네, 여러분, 우리 한창한바둑TV 잘 보셨죠? 네, 중앙 이렇게 너무 손 빼고 있다간 다 죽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지키면서 둬야죠. 네, 우리 항상 구독과 좋아요 필수 아시죠, 여러분? 네, 한창한TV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